강아지 귀털을 왜 뽑아야 하나? 강아지의 귀털 관리는 단순한 미용 이상의 이유가 있어요. 특히 특정 견종은 귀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관리 중 하나랍니다. 강아지 귀털을 뽑아야 하는 이유. 통풍 및 습기 예방, 귀 건강 유지. 귀털이 많으면 공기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습기가 차기 쉬워요. 습한 환경은 세균과 곰팡이 번식의 원인이 되어 귀 염증 외이염을 유발할 수 있어요. 귀지 및 오염물 축적 방지, 청결 유지. 귀털이 많으면 귀지와 먼지가 쉽게 쌓여 청결 유지가 어려워요. 귀지가 막히면 통증이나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. 염증 및 감염 예방, 건강한 귀 보호. 귀 염증 외이염은 귀털이 많을수록 발생할 확률이 높아요. 특히 습한 계절이나 물놀이 후에는 염증 발생 위험이 커져요. 청각 보호 및 통증 예방, 편안한 생활. 귀 안쪽에 털이 많으면 청각에 방해가 되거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요. 귀 안이 가려워서 자주 긁거나 머리를 흔들다가 상처가 날 수도 있어요. 모든 강아지가 귀털을 뽑아야 할까? 견종에 따라 다름. 귀가 덮여 있는 견종 푸들, 시츄, 코카스파니엘 등. 통풍이 어려워서 정기적으로 귀털 제거가 필요해요. 귀가 서 있는 견종 시바견, 포메라니안 등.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빠지는 털만 정리해도 돼요. 결론. 강아지 귀털 관리는 통풍, 청결 유지, 염증 예방, 청각 보호 등 여러 이유로 중요해요. 특히 귀가 덮여 있는 견종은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하니 올바른 방법으로 건강한 귀 상태를 유지해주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궁금한 점이나 공유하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도 남겨주세요.